그래 얘네들도 힘드니까 자기한테 볼 놔도 제대로 못 하잖아. 수비하다 그러면. 그렇게 만들어줘야 돼. 무슨 말인지 알아? 그리고 슈팅 아끼지 말고 자신 있게 슈팅 때리고 도와주고 옆에서. 알았지? 그렇게 하자고.
지금 좀 어떤 것 같아요?
지금 이제 적응된 것 같아요. 이제 군인 정신으로 있다 보니까 좀 적응이 되더라고요. 처음에 그때는 이제 좀 민간인이었으니까 적응이 안 되는데 지금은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선임들이 좀 잘 챙겨줘요? 어때요?
네, 다들 뭐 잘 챙겨주고 뭐 모르는 거 있으면 다 잘 알려주고.
예, 연령별 대표 있었을 때 했었고 그 다음에 여기서 좀 처음 다시 아, 이랜드 때 한번 보죠.
네, 이랜드 시절. 네, 제가 임대 갔을 때 1년 6개월 또 같이 함께 했었고.
되게 인연이 그래도 깊네요.
네, 그런 것 같습니다.
김정현 감독님. 감독이 좀 달라지신 것 같아요? 좀 어떤 것 같아요?
아니, 그냥 똑같으신 것 같아요. 똑같이 그냥 과묵하시고 그냥 똑같으신 것 같아요. 하루라도 빨리 경기장에서 이제 팬분들 찾아뵙고 싶었는데 아직 그래도 100% 컨디션이 아님에도 그래도 이렇게 기회를 주셔서 데뷔전을 하게 됐는데 좀 설레는 마음이 컸고요. 좀 팀에 후반전에 들어가서 좀 비기고 있는 상황에서 좀 팀에 많은 도움이 되고 싶었는데 그러지 좀 못한 것 같아서 좀 아쉬웠고, 승리했더라면 어땠을까, 좋았을 텐데라는 그런 조금 아쉬움이 남았던 것 같아요.
오늘 왜 컨디션이 좋아 보이시네요?
에휴, 괜찮은 것 같아요.
원래 인터뷰 하시면은 오늘 경기 약간 안 좋다 그런 직급이 있다고 저번에 하셨던 것 같은데.
네. 아, <laughs> 아, 들으셨어요?
<laughs>
네, 원래 경기 전에 인터뷰는 좀 지양하고 있습니다. 오늘 느낌이 괜찮네요.
이렇게 괜찮아요?
네. 한 골은 넣어야 되지 않을까. 찬스가 온다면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커리어 하이시잖아요. 어때요? 그 좀 비결이 어떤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거를 넘기 전에는 진짜 그거를 달성하고 싶다 이런 욕심이 있었는데 이제 달성하고 나니까 더 큰 목표가 생기는 게 자신을 좀 채찍질하는 그런 게 좀 생긴 것 같아요.
이제 각오 한 말씀.
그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여기까지.
여기까지.
네.
오늘 전체적으로 다 일단 저보다 다 어려가지고 말도 잘 듣고 그리고 우리 팀이 원하고자 하는 거 빨리 하려고 노력하는 것 같아요.
약간.
몸은 그래도 그 전 포항전 때 조금 뛰었어가지고 좀 그래도 나쁘지 않았던 것 같고, 그래도 올해 첫 선발이었어서 그래도 동료들이 좀 많이 도와줘갖고 네, 괜찮았던 것 같아요. 대전이랑 경기할 때 한 명이 없는데도 아쉽게 이제 비겼는데 오늘은 또 안양 홈 경기니까 꼭 이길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혹시 얘네들이 쉬었잖아. 쉬는 기간 동안 전술의 변화를 줄 수 있다고 생각해. 포백으로 만약에 나오게 되면 토마스가 아마 위로 올라올 수 있는데 그 말인즉슨 내가 볼 때는 아마 동경이 잡으려고 그렇게 할 수 있어. 만약에 포백에서 그렇게 나온다고 하면 미드필더들이 좌우로 빠지면서 공간을 만들어가지고 받아야 돼. 뒤에 카운터에 대한 관리를 확실하게 하라고. 될 수 있으면 저걸 노리니까 투톱을 자리하기는 좋은 건 있지. 우리가 공격에 빌드업하기는 좋긴 좋아. 근데 실수를 하게 되면 그게 이제 한 방 맞는 거거든. 그것만 조심하면 된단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지? 처음부터 실수를 줄이라고. 오케이? 그리고 좌우로 흔들어. 좌우로 계속 흔들어가지고 한두 번 흔들어가지고 빠르게 흔들어가지고 상대를 힘들게 먼저 만들어. 용병들을. 그게 중요한 거니까. 알았지? 네.
바로 이어서 승부처 결과
김천의 승리를 위해 전반전
골!
측면에서 강산이 이렇게 나와가지고 밀면 자꾸 밀어내가지고 수적으로 이렇게 우세를 만들어야 되는데 어중간한 데에서 하니까 얘 나와가 더 밀어내고 밀어내야 1대1 상. 만약에 성공이가 순간적으로 딱 왔을 때 반대로 전환 이렇게 해서 자꾸 만들어가야 된단 말이야. 일단은 우리가 공격 그래 골 내야지. 당연히 골 열고 막 덤비는데 공격적으로 골 열려고만 덤벼버리면 한 방 맞으면은 그게 간다고. 괜찮으니까 끝까지 집중만 하면 돼. 3분 1, 2 슈팅 치라 하고 옆에 도와주고 그렇게 해주면 되고 우리 플레이 자꾸 만들어갖고 상대를 야 힘들게 계속 만들어야 돼. 그래 얘네들도 힘드니까 자기한테 볼 놔도 제대로 못하잖아. 수비하다 그러면 그렇게 만들어줘야 돼. 무슨 말인지 알아? 그리고 슈팅 아끼지 말고 자신 있게 슈팅 때리고.
여기를 안 들어오면 문제가 생긴다고. 왜냐면 상대 두 명이 항상 기다리고 있어.
네.
집중하자, 집중하자.
가자.
자, 이제 온다.
가자.
이거.
화이팅!
화이팅!
볼쪽으로 와! 에이, 김점! 볼쪽으로!
뭐 일단은 저희 팀원 선수들이 너무 앞에서 열심히 뛰어줘가지고 무실점을 이렇게 세 경기 동안 할 수 있던 것 같아요. 너무 선수들한테 너무 고맙다고 말해주고 싶습니다. 일단 워낙 너무 좋은 선수들이다 보니까 훈련할 때부터 더 준비를 항상 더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일단 워낙 태훈이 형하고 종범이랑 이제 현우가 좋은 선수이다 보니까 같이 훈련할 때부터 더 집중을 해서 이제 같이 경쟁을 해서 좋은 성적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각오하면
그냥 평소대로 항상 해왔던 대로 계속 하면 또 전북전 때도 또 좋은 승리 있을 것 같습니다.
김천상무! 다시 한 번 더 힘차게 김천상무!
제 시즌 첫 골이 또 저희 팀의 승리를 가져올 수 있는 결승골이 된 게 너무 기쁘고요. 또 개인적으로 조금 더 공격 포인트 욕심을 내볼 수 있는, 내고 싶은 그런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있었다면
사실 이번 시즌 공격 포인트 5개를 목표로 잡았었는데 한 걸음 한 걸음 좀 올라가고 있으니 7개로 또 조금 더 목표치를 올려서 또 목표를 꼭 이룰 수 있도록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이제 곧 병장을 앞두고 있는데 어쨌든 막내 선수인 거는 변함이 없으니까 그냥 막내 선수답게 경기장 안에서 또 막내다운 투지 보여주고 또 활동량 많이 가져가면서 좀 투쟁심 있는 그런 모습이 막내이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어서 그냥 병장인 거에 대해서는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생각하신 건 아니면 각오는 했어요.
사실 상대가 어떠느냐가 중요하다기보다는 저희가 어떻게 준비하고 또 경기장 안에서 어떤 플레이를 하느냐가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희가 하던 대로 또 준비한 대로 잘 하면 또 경기 무난하게 이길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김천상무 대 FC 안양 홈팀 공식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이전 오늘 경기 포함해서 세 경기가 쉽지 않은 여정이었는데 우리 선수는 뭐 상대 팀들은 쉬면서 시합했던 팀들이기 때문에 피지컬적으로 좀 힘들 부분, 정신적인 부분들이 힘들었을 텐데 잘 이겨내줬고 좋은 결과를 가져와서 선수들한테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팬분들 홈에서 승리한 부분들에서 같이 오늘 이긴 부분에서 축하드리고 또 우리 잘 준비해가지고 같이 알다시피 다가오는 금요일 전북전 잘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 주현이가, 이주현 선수가 저는 사실 여러모로 걱정했던 부분들 없지 않아 있는데 세 경기의 무실점이기 때문에 좀 계속 쭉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좀 팀에도 좀 되게 좋고 신병들에게도 자극이 될 것 같은데 감독님 생각은 어떠세요?
아, 당연하죠. 그게 이제 인고의 시간을 견뎠다고 해야 되나? 돌아가야 될 사이클링이기 때문에요. 분명히 기회는 오기 때문에 그 기회가 왔을 때 자기 역할을 잘해주거나 그 역할에 또 보답이 되고 결과를 만들어내면 저로서는 굉장히 좋은 거죠. 그런데 그런 부분들에서 선수들이 잘 준비했고 기회가 왔을 때 그를 잘 이겨내고 더 좋은 선수로 거듭날 수 있는 부분들이니까 그렇게 되면 팀 자체도 팀워크도 강해질 뿐더러 이제 또 뒤에 알다시피 신병들도 그런 모습들 보고 그런 문화를 가져갈 수 있도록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공격을 주도하긴 했지만 그것에 비해서 득점이 이번 경기도 그렇고 지난 직전 경기도 그렇고.
예, 뭐 아니면 우리도 용병을 사야죠. <laughs> 근데 뭐 저 지금 잘해주고 있고요. 뭐 우리가 하려고 했던 경기 운영은 했었고요. 이제 결국은 그런 판단이고 슈팅에 대한 판단 이런 것들이 집중해서 할 수 있는 부분들을 유효 슈팅을 만들어내자고 했던 부분들인데 늘 이거는 숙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득점으로 오늘같이 무실점으로 이렇게 만들어가는 결과를 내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